Can't do that. And now they're making Ghostbusters with only women. What's going on?
어휴, 여자만 모았다니요. 여기 21세기 최고의 금발 이쁜이 케빈이 있잖아요. 좀 모자라 보이지만, 그리고 실제로 또 많이 모자라지만 그래도 착한 친구...
Oh, you do see how this might make us look bad.
Is it the boobs you don't like? Because I can make them bigger.
그냥 인트로 넘어가죠.
You're ruining it! You're ruining it! Hey, have some. Come on. Sure, you'll get something. You don't leave me any choice. You don't leave me any choice.
So is their disabled brother just straight up chained to a wall?
Huh. Wow, yeah, that hits different today.
고전 명작이라고 해서 몇십 년 전 영화를 찾아봤다가 생각지도 못했던 불편한 요소들 때문에 당황했던 기억 한 번쯤 있지 않으셨나요? 제가 최근에 1984년 버전의 고스트버스터즈 1편을 다시 봤을 때가 바로 그런 경우였습니다. 빌 머레이, 댄 에크로이드, 이반 라이트만 등 80년대 코미디 장르의 거장들이 모여 만든 아직도 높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 이 코미디 영화의 masterpiece를 2020년대에 다시 본 소감은 캐릭터의 활용 방식이 옛날 작품답게 굉장히 성차별적이더라고요. 잠깐, 잠깐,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이 영화가 그래서 망작이고 과대평가된 작품이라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80년대 영화를 40년 가까운 시간이 지난 시점에서 보려고 하면 불편한 요소들이 계속해서 눈에 띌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하나만 말해보자면 여성 캐릭터의 활용법을 꼽고 싶은데요. 이 작품에서 대사를 가지고 있는 여자는 딱 4명. 유령 영화의 오프닝 비명을 담당하는 할머니, 대학 교수한테 꼬심당하는 금발 여학생, 회사 대우에 불만을 가지는 투덜이 비서, 그리고 유령한테 씌이는 철벽녀. 이렇게 4명이 끝이죠. 100분짜리 극장용 장편 영화에서 말을 하는 여성 캐릭터의 수가 한 손 안에 꼽힌다는 건 지금의 한국 영화들도 똑같은 상황이니 다음에 제대로 이야기해보기로 하고, 영화에서 가장 비중이 높은 여자 캐릭터 다나 바렛의 설정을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남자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지만 모두 다 쳐내는 도도한 여자였는데 괴물 유령한테 빙의되어 어깨 훤히 드러나는 옷 입고 몸 베베 꼬매서 온갖 남자 다 꼬시다가 남자 주인공이 구해줘서 엔딩 때 키스 갈기는 캐릭터입니다. 네, 실화입니다. 에일리언부터 아바타까지 어마어마한 연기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명품 배우 시고니 위버가 연기했다고 하기엔 정말 한숨부터 나오는 캐릭터 설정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이런 영화를 현대에 와서 리부트, 즉 기존 작품의 기본 설정만 남겨둔 채 캐릭터, 배경, 줄거리 등을 새롭게 구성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감독 폴 페이그는 이 난관을 정공법으로 뚫어내버리죠.
혹시 blonde stereotype, 우리말로 금발 고정관념이라고 불리는 용어를 알고 있나요? 말 그대로 밝은 머리색의 사람들에게 가지고 있는 편견을 나타내는 말인데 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금발은 섹시하다, 그리고 금발은 멍청하다. 그래서 이런 고정관념을 이용하는 멍청한 금발 유머라는 것도 유명한데 세부 내용은 조금씩 다를 뿐 외모는 매력적이지만 머리는 텅 비어있는 모자란 금발들을 놀리는 것이 주된 목적이죠. 네, 그리고 모두가 느꼈다시피 이 유머의 대상은 대부분 여성입니다. 그리고 유머라는 이름 아래 수많은 코미디 작품들에서 끊임없이 반복 재생되어 왔죠.
Tell me what you think. Why do dumb blondes wear shoulder pads?
I don't know why.
Oh, I'm a vegetarian, except for fish and the occasional steak. I love steak.
그러나 기존의 영화들과는 달리 고스트버스터즈 리부트에 나오는 여성 캐릭터들은 금발이든 흑발이든 이 코미디 영화의 전형적인 스테레오타입에 갇히지 않습니다. 허당끼가 있는 천재 물리학자, 팀의 중심 역할을 하는 초자연 현상 전문가, 너드미 뿜뿜하는 천재 엔지니어, 그리고 뉴욕 지리에 빠삭한 행동파 신입까지 다채롭게 구성되어 있죠. 그리고 기존 코미디 작품에서 필수나 다름없었던 매력적이지만 멍청한 금발 캐릭터는 21세기 최고의 섹시스타 크리스 헴스워스에게 모두 몰아넣습니다.
Jobs. I did the work for...
Just real quick. Can I ask why no glass?
They just kept getting dirty, so I took them out.
I gotta try to keep that in mind.
Cool, see ya. Which one of these makes me look more like a doctor? Me playing saxophone or me listening to saxophone?
Who was on the phone?
이 배우가 마블 영화 속 토르 역으로 유명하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정말이지 탁월한 캐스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No!
Are you ever not going to fall for that?
이렇듯 남자 배우의 전유물로만 여겨졌던 설정을 여성 캐릭터에게, 여성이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을 남자 배우에게 전이시키는 방식. 이것이 기존 영화들의 성별 스테레오타입에 불편해했던 관객들에게 통쾌한 웃음을 남겨주는 요소로 작동합니다. 주변부나 감초 캐릭터로 소모되곤 했던 여배우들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영화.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 만드는 건강한 웃음을 주는 코미디 영화는 귀하기 마련이죠. 주인공을 모두 여자로 교체한 것에 어떤 의미를 담았냐는 한 기자의 질문에 대한 감독의 답변으로 영상을 마무리 지어보려 합니다. 나는 재미있는 여자들과 일하는 게 즐겁다. 이번 영화를 만들면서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여배우들을 찾으려고 노력했다. 모두를 웃게 만드는 것이 나의 유일한 목적이다. 다음 리뷰에서는 고스트버스터즈의 찌질한 빌런 로한과 영화 조커의 주인공 아서 플렉을 비교해보려 합니다. 감히 그게 비교가 되냐고요? 어떻게 그 세 개의 명작을 고스트버스터즈 리부트 같은 영화에 비빌 수가 있냐고요? 얘가 무슨 헛소리를 씨부리게 될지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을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얕은 생각이었습니다.